네, 테슬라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주말 영상이고 테슬라가 이틀 연속 상승에 성공을 했죠. 특히 사백오십 달러 안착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데 신고가 직전에 마지막 눌림목이 사백오십 달러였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눌림목에서 사 주 연속 상승을 했고 지금 가격 조정, 건강한 조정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를 지켜준다면 우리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싹 다 좋습니다. 그러면서 저점을 높여가겠죠. 그럼 큰 흐름상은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게 되고, 제가 영상 뒷부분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 테슬라의 주봉입니다. 자, 주봉을 보시면은 의미 있는 이평선, 지금 이십 주봉선 황금색선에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증시는 상한 제도가 없다 보니까 우리가 이 상승 추세에 대해서 어떤 패턴을 봐야 될지 가격 전략과 함께 지금 스페이스X 상장을 앞두고 저궤도 위성 스타링크 칠천오백 기를 추가로 발사 승인을 해줬습니다. 확실히 대놓고 밀어주겠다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골든돔 프로젝트, 우주 방산, 그 다음에 우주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까지 챙겨봐야 될 내용이 많거든요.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게 엑스에이아이 이백억 달러 지금 펀딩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거든요. 자, 추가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라는 발표가 나왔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미증시의 흐름을 보더라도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어느새 신고가 돌파 앞두고 있고 일 차 저항선만 돌파를 하게 되면 우리는 추가 상승 랠리를 기대할 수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트럼프 정책주들도 급등하는 미증시 흐름이고, 오늘도 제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영상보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지금 일론 머스크 개인 회사지만은 자, 엑스에이아이의 그록이라고 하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옵티머스에 탑재가 되거든요. 자, 테슬라와 엑스아이, 엑스에이아이는 지금 협업 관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그록을 계속해서 훈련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추가로 미시시피의 데이터 센터 구축을 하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어요. 이백억 달러 이상 투자를 하겠다라는 건데, 자, 일단은 지금 역사상 최대 규모 슈퍼컴퓨터 데이터 센터 콜로서스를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반도체 칩을 엔비디아가 밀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록을 계속해서 훈련하고 있는 훈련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머스크가 이번 발표 현장에 참석하진 않았지만은 세계 최대 슈퍼컴퓨터 시설 추가로 지금 짓겠다라는 거고, 엑스에이아이 슈퍼컴퓨터 용량이 이 기가와트 육박하게 될 것이다. 자, 이거는요, 한 도시를 돌릴 수 있는 엄청, 엄청난 전력을 이게 구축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엑스에이아이 콜로서스 내부가 공개가 됐는데, 자, 이 수많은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그록을 계속 훈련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옵티머스에 탑재되는 그록이 계속해서 업데이트 될 때 성능이 좋아지겠죠. 이 에이아이 칩을 밀어주는 게 엔비디아 젠슨 황이고, 계속해서 대형 기관들이 지분 투자, 전략적 투자자로 참여하면은 엑스에이아이가 하는 사업도 테슬라와 어떻게 교집합이 나올지 우리가 노려봐야 되는 시점입니다. 멀리 보면 또 상장을 기대할 수 있겠죠. 스페이스X가 지금 상장하는 것처럼. 자, 그래서 이번에 엑스에이아이가 펀딩을 할 때 엔비디아 시스코 참여를 했고, 엔비디아가 전략적 투자자로 참여를 하면서 자, 사실상 엑스에이아이를 밀어주고 있는 거죠. 게다가 카타르 투자청, 중동 자금, 피델리티 대형 기관. 왜 돈을 지금 투자를 할까? 비상장 회사인데. 자, 결국 스페이스X도 마찬가지고요. 일론 머스크가 때가 되면 엑스에이아이도 상장을 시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훈련 중인 에이아이 모델 그록 파이브 기반으로 옵티머스와의 어떤 접목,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필수적이다 보니까 자, 지금 테슬라 주총에서 십일월 주총에서 안건이 올라왔잖아요. 엑스에이아이 투자 관련해서 올라왔지만 기권표가 많아서 일단은 delay 됐죠. 만약에 일부라도 투자를 하게 되면 또 하나의 호재가 될 수 있고, 자, 오늘 나온 이슈 중에 우리가 봐야 될 게 지금 스타링크, 결국 스페이스X 몸값이 이천이백조 가까이 커졌습니다. 자, 트럼프가 골든돔 프로젝트라고 하는 우주 방어 시스템을 만들겠다. 여기에 돈이 한 이백조 들어가거든요. 자, 그 기업이 팔란티어와 스페이스X가 지금 선택이 된 거예요. 밀어주겠다라는 겁니다. 이 세대 위성 칠천오백 기 추가로 승인을 해줬고, 이렇게 되면은 이 세대 위성 총 만 오천 기까지 확보하게 됐습니다. 결국 미국 연방통신위원회가 승인을 해줬고, 이렇게 되면은 이 시장을 계속해서 트럼프, 일론 머스크 개인 회사가 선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유일한 대항마가 아마존인데 사실상은 이 위성 숫자에서 상대도 안 됩니다. 그래서 스타링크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지구 주위에 낮은 궤도의 위성을 계속 깝니다. 그러면 사막 지역이라든지 재난 지역, 그리고 최근에 베네수엘라 마두로 체포할 때도 스타링크 이용했다는 얘기가 있었죠. 그리고 조금 더 멀리, 더 앞으로 올라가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도 지원해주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진출을 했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국방 관련해서 자, 트럼프 최대 정책 중에 하나가 국방이죠. 스타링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밀어주는 거고 일론 머스크가 이번 십일월 중간 선거에도 후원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 공부방에서 최근에 되돌림 파동 관련해서 매수존과 피보나치 수열에서 지지 구간, 그리고 일월 십삼일에 예정되어 있는 자율주행 관련 청문회, 기존 이천오백 대에서 구만 대까지 열어주겠다라는 것은 결국은 테슬라를 밀어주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테슬라 일봉을 봤을 때 결국 눌림목이 어디서 끝나느냐, 주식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가 제일 어려운데, 우리가 기준을 가지고 투자를 하면 모든 종목에서 사야 될 때인지 기다려야 될 때인지 이것만 알아도 팔 알 이상은 먹고 갈 수 있거든요. 최근 상승에 대한 가격 조정, 자, 매수존과 피보나치 수열 왜 중요한지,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스페이스X 수혜주, 그리고 다른 종목들, 최근에 로켓랩 같은 경우도 지금 스페이스X 수혜주거든요. 자, 단기 급등이 나오면서 사십 달러 매수존에서 일 차, 그리고 최근 신고가 돌파 직전에 육십 달러에서 단타 구간까지. 왜냐하면 위에 매물이 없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종목에서 빠르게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로켓랩 같은 경우도 자, 매수존에서 저점 잡고 상승, 가격 조정 나왔지만 앞선 반등점에서 다시 상승, 매도존 이후에 매수존이 나올 때 우리가 오십 달러, 육십 달러에서 단타 자리. 결국은 트럼프 정책주 일론 머스크 관련된 종목들은 계속 챙겨본다면 우리가 누적 수익을 빠르게 쌓아갈 수 있는 시장이 미국 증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대응하기 힘든 분들, 어떤 내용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특히 심리가 많이 흔들리는 분들은 실시간 공부방에서 제가 잡아드린 내용들만 보셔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입장 방법은 영상 뒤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스페이스X 상장은 단순히 일론 머스크 하나만을 밀어주는 게 아니라 방산, 그 다음에 테슬라와도 접점이 있죠. 저궤도 위성과 테슬라 지붕, 뭐 안테나, 자, 여기에서 이제 접목을 해서 결국은 에프에스디를 완성시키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완성시키려면은 저궤도 위성에서 계속해서 정보를 쏴줘야 되겠죠. 이러면 당연히 고도화되고 이 기술력이 높아지니까 무감독 에프에스디라든지 이 스페이스X, 그록, 엑스에이아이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질 때 테슬라의 주가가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 단순히 천슬라 가고 끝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천 달러, 삼천 달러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스페이스X 상장은 사실상 테슬라한테도 낙수 효과라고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스타링크가 최근 구백만 명 이상의 활성 고객 돌파를 했거든요. 저궤도 위성은요, 경쟁자가 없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테슬라를 볼 때, 자, 이렇게 테슬라를 두고 엑스에이아이, 스페이스X 접점에서 계속 성장 모멘텀, 상승 모멘텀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을 기대하는 거는 이 무감독 에프에스디라고 하는 진짜 우리가 기대하는 자율주행, 사람이 운전에 전혀 개입하지 않는 이 자율주행을 기대하고 있고, 최근에 계속해서 테스트하는 영상이 공개가 되는 것도 일론 머스크가 힌트를 주는 겁니다. 지금 어느 정도 완성 단계에 와 있지만은 규제라든지 그리고 조금 더 테스트를 통해서 이 데이터를 쌓고 있는 건데, 일단 지금 이월 달에 네덜란드 에프에스디 그리고 유럽으로 진출, 특히 중국도 지금 이월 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인도량이라든지 실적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히든 카드가 바로 사월 달에 공개 예정인 사이버캡입니다. 십 초당 한 대씩 만들 수 있는 unboxed 시스템이 이미 구축이 돼 있어요. 그리고 로봇 옵티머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엑스에이아이 계속해서 대형기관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일조 달러 보상안이 통과됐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도 열심히 일을 하고 기업을 성장시켜야 자기가 그 옵션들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한테 힌트가 있는 거예요. 그 일조 달러 보상안이 설계가 됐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설계가 되지 않았겠죠. 지금 보이는 것처럼 사이버캡이 양산을 하게 되고, 그리고 페달 없고 핸들 없는 이 규제를 완화시킬 인물이 트럼프가 도와주고 있고, 전역에 깔리고 전 세계에 깔리게 되면 물론 시간은 조금씩 걸리겠지만은 기술력과 생산 capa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테슬라는 사실상 천슬라는 일 차 목표예요. 그 이후를 우리가 기대해도 되는 종목이고, 지금 신고가 이후에 첫 눌림목, 매수존과 가격 조정이 왔을 때 신규 추가 매수 싹 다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테슬라 흐름을 보시면 쉬어가는 구간 눌림목이 어디서 마무리되고 있냐? 결국 매수존에서 세력들이 관리를 해주고 있거든요. 자, 큰 흐름을 보시면 이 빨간색 밴드가 매수의 힘이 강할 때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매도존이 나타날 때는 저항의 힘이 강하니까 주가가 움직인다라기보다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나오거든요. 그럼 우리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느냐? 결국 매도존 다음에 매수존이 생길 때 저점 매수가 가능해요. 그리고 이렇게 힘의 방향이 바뀔 때 유월 달에도 마찬가지였죠. 매수존을 닫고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고 이때 가격이 이백팔십 달러, 삼백 달러였어요.
그 다음에 신고가 시도, 가격 조정, 매수존 반등, 신고가 가격 조정. 자, 이 패턴에서 개미들이 다 겁을 먹고 힘드니까 물량을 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다른 종목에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지금 트럼프 정책주는 몇 가지가 정해져 있는데 그 중에 에너지 대장주 볼륨 에너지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자, 사, 오, 유월 달 매도존이 있었어요. 이때는 움직이지 않아요. 개미 털고 바닥 다지는 구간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매수존으로 바뀔 때 이때가 대략 이십 달러, 이십오 달러였거든요. 그러면 매수존이 생기면 힘의 방향이 하락에서 상승으로 바뀐다라는 뜻이니까 자, 이십오 달러에서 단숨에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중간중간 매수존 눌림목을 이용했죠. 그리고 나서 지금도 바닥을 잡고 신고가 돌파 시도. 자, 이제 매도존을 돌파했기 때문에 눌러줄 때 매수존이 나오면 스윙 자리, 단타 자리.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정석대로 간 종목 네비우스라고 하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보시면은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이에요. 매도존 이후에 매수, 매수존이 나올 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럼 이때 가격이 삼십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우상향 추세가 나오면 더 좋아요. 여기에 쉬어가는 눌림목이 매수존, 매수존. 자, 우리가 확률을 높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달러에서 단숨에 사백 퍼센트 백사십 달러까지 물론 분할 매도로 비중을 줄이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고, 역시나 볼륨 에너지처럼 매도존일 때는 바닥 다지기, 본격적인 상승이 아니고 개미 털고 저점 높이면서 매수존 나오는지. 그래서 우리가 기준이 없다, 내가 누적 수익을 쌓아가고 싶은데 투자를 할 때 기준이 없다 하신 분들은 매수존, 매도존 설정만 하셔도 솔직히 팔 할 이상은 먹고 갑니다. 한두 종목만 더 볼게요. 자, 최근에 이슈가 됐던 에코스타가 스페이스X 수혜주였습니다. 지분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이 매도존 이후에 매수존이 나오고 눌림목이 매수존에서 끝났는데 이십오 달러 근처였어요. 자, 그 뒤로 거래량까지 터져주면서 일 차 상승. 눌림목 나올 때 어디서 눌림목이 끝납니까? 매수존에서 끝나요. 그 뒤로 이 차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백이십 달러죠. 자, 대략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미국 시장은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또 예수금 여유 있는 분들 두 개에서 네 개 정도만 승부를 봐도 빠르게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트럼프가 중간 선거를 앞두고 증시를 살리고 있잖아요. 여기에 인생 기회 종목들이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최근에 텐배거 간 종목 아이렌 같은 경우도 일론 머스크가 언급하면서 지금 굉장히 유명해진 종목이거든요. 비트코인 채굴하는 기업이에요. 자, 매도존 이후에 매수존에서 이때가 칠 달러, 팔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중간 눌림목 그 다음에 칠십오 달러까지 ten bagger 종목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역시나 매도존에서 바닥 다지기. 결국 트럼프 정책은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상화폐 행정명령 사인을 하면서 지금 비트코인도 바닥 잡히면 노려볼 만한 상품이고, 앞서 말씀드렸던 에너지, 그리고 방산이라든지 그 다음에 에이아이 섹터 싹 다 봐야 되죠. 뭐 양자 컴퓨터라든지, 그리고 반도체, 뭐 원전, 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추가로 나오는 종목들과 후속주들, 후속주만 노려봐도 우리가 충분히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 그 외에도 뭐 다른 종목들, 엠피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도 희토류 관련돼서 트럼프 정부에서 지분을 사니까 매도존 짧게 주고 매수존 눌림목, 매수존 눌림목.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적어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일단 테슬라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지금 신규 추가 매수 싹 다 좋습니다. 제가 매수존 말씀드리는 이유도 힘의 방향이 상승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영상 첫 부분에 제가 주봉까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런데 나는 그동안 손실도 크고 누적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은데 트럼프 임기 기간 내에 정책주 공략하고 싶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특히 미국 시장에 대해서 정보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실시간 공부방 입장할 수 있는, 그리고 매수존 매도존 설정 방법 받을 수 있는 제가 링크를 하나 올려놨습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로 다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 창이 하나 뜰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매수존 매도존 지표 설정을 받고 싶다 하시면 첫 번째 칸에 체크하시면 되고 오 분이면 세팅이 끝납니다. 핸드폰으로도 보실 수가 있고, 나는 미국 주식 공부방 입장해서 테슬라 실시간 대응하고 싶고 다른 미국 주식 트럼프 정책주로 플러스 알파 노려보고 싶다 하시면은 두 번째 칸에 체크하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나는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세 번째 칸에 제가 한 달에 한두 개 시장 상황 보고 두세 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 나는 월가에서 나오는 보고서만 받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체크를 하면 되는데 중복 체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항목에 체크하셔서 무료로 정보를 받아볼 연락처, 예를 들어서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런 식으로 작성해서 제출 클릭을 해주셔야 제가 어디에 체크를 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은 트럼프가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다 보니 지금 미증시에서 정책주가 ten bagger짜리 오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짜리가 이, 삼 개월 만에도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한테 인생기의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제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한 번이라도 눌러주시는 분들 제가 감사의 의미로 진행을 하는 거고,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그리고 누적 수익 쌓아가고 싶은데 정보도 없고 기준이 없어서 힘든 분들만 부담 없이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지금 주말 사이에 나온 이슈, 스타링크 밀어주고 있는 미국의 정책과 가격 전략, 결국 매수존에서 저점이 잡힐 거예요. 즉 상승에 대한 조정 매수존은요, 너무나 메리트 있는 구간입니다. 대신에 사백오십 달러 이하로는요, 분할 매수로 물량을 모아가는 게 가장 안전해요. 그래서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정말 저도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주식으로 대박나길 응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한 부분 또는 영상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은 응원의 댓글로 신고가 가자 잘 보고 있습니다, 평단가 남겨주셔도 영상 제작할 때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 날씨가 많이 춥고 바람도 많이 부는데 건강 잘 챙기시고, 저는 다음 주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